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에는 같이 메이크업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선풍기랑 에어컨을 다 틀어놔서 좀 시끄러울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. 우선 기초까지만 다 해준 상태라서 선크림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달바 거 써줄 거고 퍼프는 이거 써줄 거예요. 지금 별로 안 남았죠. 저는 선크림을 한 요 정도 짜줍니다. 그리고 퍼프 묻혀서 발라줘요. 빛이 역광이어서 영상이 좀 더 까무잡잡하게 나오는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지금 뿌리가 엄청 많이 자라서 뿌리도 하러 가야 되는데 아직 못 가고 있습니다. 머리는 다 말리진 않았고 두피 위주로만 말려준 상태예요. 제가 에어스트레이트를 샀잖아요. 그래서 두피는 드라이기로 말려주고 두피 밑으로는 에어스트레이트로 해주고 있어요. 쿠션은 입생로랑 쿠션 써줄게요. 이거는 리뉴얼 후 버전이어서 제가 이거는 영상에서 바르는 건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 기존보다 더 슬림해져서 가지고 다니기가 좋아졌어요. 뚜껑이 자석입니다. 이렇게 좀 덜어내주고 여기다 발라서 제가 지금 여기 밑에가 좀 쓰라려서 저기는 꼼꼼하게 바르진 않을게요. 여기 묻혀놨던 걸로 좀 해줄게요. 이게 기존에는 진짜 바르기가 편했는데 기존 거보다는 바르기 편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기존 느낌을 많이 살린 것 같아요. 기존보다 커버력도 더 생기고 좀 더 매트해졌어요. 요즘은 이마를 까고 다니거든요. 요즘 엄청 습했잖아요. 그래서 앞머리를 해도 앞머리가 제 맘대로 안 돼서 그냥 까고 다녔는데 그러다 보니까 옆에가 이렇게 길어졌어요. 이렇게 저번에 산 컨실러 팔레트인데 다크서클 부분에 발라볼게요. 이거 먼저 발랐어야 됐는데 이번 여름에 팔이랑 손이 좀 많이 탔어요. 그쵸? 보니까 갑자기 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차이가 좀 나졌는데 이렇게 됐고요. 이번에 산 립타투를 발라줄 거예요. 오아드 립타투고 나쁘지 않더라고요. 도톰하게 얹어줘야 돼요. 좀 화한 느낌이 같이 올라왔는데 그 느낌이 맛이 진짜 별로더라고요. 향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진짜 별로긴 한데 그거 빼고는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괜히 이거 쓰니까 이거 색 빠질 때 입술색도 같이 빠지는 느낌? 한 10분 정도 있다가 떼면 돼요. 지금 비주얼이 굉장히 퍼스널 컬러 안 맞아 보이는 그런 사람 같은데 지금 영상보다는 살짝 더 오렌지기가 있게 발리고 이거 떼면은 이런 색깔이 아니고 좀 핑크색 그런 컬러예요. 데이지크 쉐딩으로 눈썹 너무 영역이 크게 발려서 이렇게 좀 진하게 발라놔도 이따가 시간 지나면 다 날아가거든요. 브러쉬를 너무 눕혀가지고 아까 코 할 때는 이거 두 개만 썼고 이번엔 다 섞어서 브로우를 해주겠습니다. 빈 곳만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해줄게요. 제가 눈썹 앞머리가 양쪽이 짝짝이에요. 높이도 좀 다르고 그래서 그거를 이걸로 맞춰줍니다. 중간중간 빈 곳도 채워주고 스크류로 이렇게 풀어주고요. 브로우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. 이제 핸드폰 바꾸려고 제가 16% 사전 예약해놨거든요. 그래서 그거 오면 아마 이 다음 겟레디 윗미는 그 핸드폰으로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입술이 자꾸 붙어가지고 말하기가 힘드네요. 예쁘죠? 핫타입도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지속력을 더 높여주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물론 블러셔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. 요 핑크 눈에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이거 먼저 이걸로 한 번 더 붙여서 여기 삼각존 넓게 발라줍니다. 히 듀얼 라이너로 이렇게 부담스러우니까 손으로 블렌딩 해줍니다. 아, 입술 때문에 이게 이런 느낌이에요. 입술은 좀 가려야겠네요. 이 위에 펄 사용해볼게요. 애교살 그리고 손가락으로 이 펄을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조금 발라주고 눈 앞머리, 애교살에도 한 번만 더 쓸어줍니다. 그리고 뷰러 켜줬고요. 디올 블러셔고 조금만 발라줄 건데 이렇게 이쪽에 럭스글로우 하이라이터 3호입니다. 여기 묻혀서 이쪽 부분에 뷰러를 해주겠습니다. 립타투 근데 너무 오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주고 이거 어퓨에서 산 이번에 파우더 쿠션이거든요. 진짜 좋은 거예요. 제가 기름종이 진짜 달고 살거든요. 근데 이거 쓰니까 기름이 진짜 안 올라오고 대박이에요. 이렇게 쿠션처럼 발라주면 되는데 이게 파우더가 되는 거예요. 너무 많이 바르는 것보다는 진짜 소량씩 해줬거든요, 저는. 이렇게 이쪽도 은근 기름이 잘 지는데 벌써 뽀송하죠. 근데 이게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<laughs> 떼지는데 이렇게 떼집니다. 그러면 이런 색깔 언더 마스카라도 해줄게요. 이거는 키스미 거. 이제 아이라인 그리면 되는데 입술도 이따 마무리 해줄 거고 키스미 거 이것도 좀 긴데?
얼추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. 아닌가? 이렇게 쌍꺼풀 라인을 연장해줍니다. 애교살도 한 번씩 스쳐주고 입술을 마무리할 건데 지금도 입술 괜찮긴 하거든요. 근데 좀 이렇게 옹졸하게만 됐잖아요. 데이지크 건데 조금 묻혀서, 너무 조금 묻혔나? 좀 잘 안 발려있는 부분을 발라주고요. 글로시한 걸로 마무리 해줄 건데 글로시하기만 하고 투명이거든요. 이걸로 이렇게 얹어줄게요. 입술 잘 지워져서 고민하시는 분이나 오랫동안 메이크업 확인을 못하시는 분이나 좀 귀찮거나 하신 분들한테 완전 추천! 하이라이터 마무리로 여기 눈앞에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은 끝났고 이제 제가 새로 산 에어스트레이트 보여드릴게요. 에센스 하나만 더 발라주고 그리고 에어스트레이트 해볼게요. 이거거든요. 이건 부드러워지는 건 아니고 그냥 수분감 더해주는 거예요. 처음에 머리 말리기 전에 이거 뿌리고 해줬습니다. 근데 사실 저거는 큰 효과가 있는지는 전혀 모르겠고요. 그냥 샀으니까 뿌리는 거고 거의 다 써가요. 뿌리는 건 확실히 진짜 금방 쓰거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양이 진짜 많아요. <laughs> 저거 하나 다 쓰는 동안 지금 헤어 에센스 3개? 그 정도 샀거든요. 앞머리도 수분 보충해줘야 돼요. 이렇게 해주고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대충 다 말려줬고 에어스트레이트 장점은 데이지 않는다는 거, 그리고 젖은 머리로도 할 수 있다는 거. 이게 젖은 머리용도 있고 건조 머리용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다 할 수 있고, 그리고 또 뭐 있지? 드라이기도 가능하다는 거. 이렇게 하면은 안 나오고 이렇게 닫으면 나와요. 건조된 머리 이걸로 하면 확실히 이렇게 달라요. 이렇게 더 찰랑찰랑하게 만들어줘요. 대박 좋은데? 오, 대박. 아니, 저는 건조를 다 하고 나갈 일이 없어서 이 건조된 머리용은 처음 써봤거든요. 근데 좋네요. 젖은 머리용은 확실히 뭔가를 이렇게 말리겠다는 느낌으로 나오는 바람인데 이거는 딱 열고데기로 하는 느낌? 그런 느낌으로 되더라고요. 저는 생머리 파기 때문에 아주 만족하면서 에어스트레이트를 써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메이크업이랑 다 끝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 빛에 보면 이런 느낌의 메이크업. 옷은 이렇게. 그럼 진짜 안녕.